대한민국에서 프리랜서로 살아남는 법. 비 내리는 우리 프리랜서 인생에 작지만 유용한 우산 하나, 인생 우산의 김우산입니다. 오늘은 또 very special 특별한 게스트를 모시고 프리랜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를 장황하게 해주시죠.
장황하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라배우입니다. 라소영이라고 본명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대학로에서 배우로 연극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그냥 프리랜서 삶의 집합체로 계속 <laughs> 살고 있는.
배우는 무조건 프리랜서예요?
소속사가 있다면, 그러니까 소속사가 있으려면 근데 대체로 대형 기획사예요. 연예인들.
아, 네, 연예인들.
네. 그렇지 않은 이상은 다 프리랜서라고 봐야 돼요.
아, 하긴 이제 뭔가 어떤 작품을 하시거나 뭐 또 활동을 하실 때,
네네. 그때그때 계약서를 쓰고 해촉증명서를 떼고.
예, 그쵸, 그쵸. 아, 그래요?
예.
해촉 증명서도 떼요?
해촉을 해야 제가 그거를 지속적으로 돈을 버는 것이 아니니까 해촉 증명을 해야 건강보험료가 이제 조정이 됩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그러면 이제 계약서를 쓸 때 어떤 계약 기간이 따로,
예, 명시돼 있죠. 연습 기간과 공연 기간 이렇게 해서 계약 기간이 딱
아, 그게 끝나도 꼭 해촉을 해야 돼요?
해야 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헉, 나 지금 모르고 있는 거 아니야?
걔네는 제가 건강보험공단에 가서 따졌거든요. 나는 1년 중에 이거 한 번 번 건데 이걸 어떻게 내 수입으로 잡을 수 있느냐.
그걸 가지고.
그랬더니 한 번이어도 잡힌다고 하더라고요.
아, 뭐.
특히 한 번을 하고 한 10개월 있다가 해도 그걸 연속성으로 보더라고요. 네, 그래서 가서 잘 얘기해야 합니다.
맞아요. 저도 맨 처음에 들어갔던 학원에서의 그 급여로 계속 몇 년이 지나도 학원을 바꿔도 뭐 학원을 그만둬도 계속 그 상태더라고요.
네, 맞아요.
알고 보니까.
그 해촉 증명서를 제출해야 돼요.
네네. 하여튼 뭐 이렇게 지금 인트로부터 되게 <laughs> 딥하게 들어가긴 했는데, 그럼 일단 간략하게 본인이 이제까지 해오셨던 일들을 조금 설명해 주신다면 어떤 일들이 있을까요?
근데 이게 아르바이트의 범주에도 들어가 있어서 조금 제가 말씀드리기 애매하지만 가장 최근에 제가 진짜 제 생활비의 기반을 마련해주는 일들을 꼽자면 스피닝 강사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어요.
강사.
네, 헬스장에서 이제 자전거 위에서 이렇게 회원들 운동시켜주는 강사 아르바이트.
네. 그것도 프리랜서죠?
그렇죠. 그건 완전 프리랜서죠.
네.
그리고 이제 영상 편집.
영상 편집.
네. 가끔가다 어떤 기획 영상 같은 거? 재단에서 정말 가뭄에 콩나듯 하나씩 주세요. 그래도 <laughs> 감사하게도. 근데 이게 네.
가뭄에 콩나듯. 굳이 기간을 좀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얼마에 한 번 정도?
한 3개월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것 같아요.
3개월에 한 번.
근데 그게 이제 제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풋내기 프리랜서다 보니 이제 투자하는 기간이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 네. 점점 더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지만 또 그 일들을 케어하고 이렇게 쳐내고 컨택하는 것도 또 일이더라고요, 너무.
아, 그쵸, 그쵸.
네네.
자, 그러면 좀 정리를 해보죠. 연극배우, 스피닝 강사, 영상 제작자.
네. 네. 구체적으로 크게 수익을 주는 것들은 이건 것 같아요.
아, 수익을 주는 것들.
네. 영상을 가르쳐 주기도 하죠.
아, 그래요?
네.
그럼 영상 강사네요.
그리고 연기를 가르쳐 주기도 하죠.
아, 연기 강사.
네.
아, 네네네. 맞네요.
아, 유튜버. <laughs> 아, 수익은 안 주지만.
아, 유튜버! <laughs> 유튜버! 유튜버. 아, 제일 중요한 일이 있었네, 유튜버.
오, 유튜버거든요, 제가.
예, 유튜버.
<laughs> 근데 처음 김우상님이 이제 도움을 주셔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그때 열심히 했어야 됐어요.
초반에?
네.
아.
근데 그때는 별 생각이 없었거든요. 나는 배우니까 배우 이 주객전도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 뭐 이런 마음으로 하다 보니 수익이 끊겼어요.
유튜브 광고 수익이요?
네, 광고 수익이 처음에 제가 영상을 올렸을 때 되게 조회수가 높았던 영상이 하나 있었는데 그게 수익을 내게 도와줬는데 그 이후로 제가 열심히 올리지 않아서 만약에 매일매일 올렸다면 채널이 커졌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요새 들어 들더라고요.
아. 그냥 또 뭐 이미 뭐 포화 상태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많지만 유튜버 시장이 그래도 그만큼 보는 사람도 더 많고, 네, 소비자도 많고 하니까 아직 생각이 있으시다면 꼭 매일 올리지 않다 하더라도 네, 꾸준히 하면 여러모로 쓸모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네.
유튜브 채널은 광고 수익 하나만 보기에는 너무 힘든 곳이고, 그래서 그게 또 다른 일을 만들어준 케이스이기도 하죠.
맞아요.
그죠?
그죠, 그죠. 유튜브를 안 했으면 영상 편집이랑 뭐 영상 강의, 그리고 제 채널을 보고 섭외가 들어오기도 했어요. 근데 공연이라든지 이런 것들. 너무 고마운, 시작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 유튜브로 어떤 파생 수입 일자리가 들어오고 있는 거잖아요.
네네네네.
근데 주변에서 아직 제 또래의 배우들이 그렇게 활발하게 활동을 할 수 있는 환경은 아니거든요. 아직까지는.
또래라 하면
20대 후반, 네, 대학을 졸업한 지 한 4, 5년이 흐른 친구들이죠.
아, 20대.
근데 막상 졸업하고 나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그러니까 떠먹여주는 사람 없으니까 진짜 프리랜서로서 본인이 독립을 해야 되는데 사실 학교에서는 그런 걸 가르쳐 주질 않아서.
아, 예, 예.
네네.
그렇죠. 뭐 꼭 이제 배우를 하고 싶어 하신 분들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로.
네. 네네, 맞아요. 네.
예.
졸업하고 갈 길을 잃는 거죠.
그렇죠.
근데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체험한 거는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고 나다녀야 된다라는 걸 깨달았어요. <laughs> 진짜 아무리 내향인이어도
슬퍼지네요.
안 그러세요?
그렇죠. 어쨌든 자기 길을 자기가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니까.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나 일 없어 라고 얘기를 하고 다니는 거.
나 없어.
나 이거 조금 할 줄 알아 라고 티내고 다니는 거.
그렇죠.
그거 진짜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도 소셜 미디어 채널이 없었을 때와 비교한다면 그나마 조금 더 많이 퍼뜨릴 수 있는, 유튜브가 있으니까 뭐 이 내 몸이 직접 가지 않아도 여러 사람한테 말할 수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직접 가서 뭔가를 하고 하는 게 더 중요한 거죠.
네네. 네네. 진짜로. 네네.
그죠?
네, 맞아요.
그러면 조금 더 이 배우라는 그 직업에 대해서 정말 제가 모르니까 그걸 한번 살짝 얘기를 해보죠.
배우라는 직업.
그런 어떤 과정 같은 거를. 일단 정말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 제가 지금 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아무런 일이 없는 상태에서 제가 너무 배우를 하고 싶어요.
네. 네.
연극 배우를.
네네.
그럼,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연극 배우를 하고 싶다고? 아,
<laughs> 어떻게 해야 연극을 할 수 있어요?
일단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사람들이 대체로 오디션을 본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예, 극단에 들어간다.
아, 예, 예, 그러게요. 오디션. 프로필 사진 찍고, 예. 극단, 네, 극단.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극단이 이런 개별 극단이 아니라 시립극단이라든지 경기 도립극단이라든지, 예, 어떤 안정적인 국립극단이라든지.
아, 아, 큰, 네. 아,
근데 국립극단은 30세 이상부터 가능해서 아무튼 그런 갈래가 몇 가지 있어요.
아, 그렇구나.
연극 배우로 쳤을 때. 혹은 자기 팀을 꾸려서 어떻게 자본을 어디서 끌어와가지고 <laughs> 자기 공연을 한다.
아, 아, 아.
사실 그 마지막에 제가 말씀드린 방법을 지향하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예술인한테는. 근데 결국에 그 지점으로 가야 되거든요.
음,
근데 나는 뭔가를 기획하거나 연출하거나 모르겠고, 연기자, 배우가 어떻게 이렇게 퍼포먼서로서 할 수 있는 능력밖에 없어 라고 한다면 이제 오디션을 봐야 되는 거죠. 네.
음.
그러려면은 또 자기가 어디에 맞는지를 또 찾아야 되고,
어떤 연극에, 뭐, 어떤 장르에, 뭐, 이런, 쉽지 않네요.
예, 어떤 연극에 맞는지. 네. 그러니까 뭐, 네. 연극도 많이 보러 다니면서 그럼 보다 보면은 이제 아, 저기가 맞는 것 같아 이런 감이 오니까 그리고 거기다가 직접 컨택을 할 수 있는 용기까지 있어야 되는 거죠.
아, <laughs>
왜 오디션이 안 뜨지? 이게 아니고 그 연출한테 직접 컨택하는.
아, 그러니까 뭐 오디션을 기다리는 거는 너무 too much로 시간이 오래 지나고
네. 네. 시간도 오래 걸리고 뜨지도 않아요. 오디션이. <laughs> 다 아름아름
계약도 없고 아, 이미 벌써 이제 선들이 있으니까
인맥 라인으로 가고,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교수님을 통해서 바깥에 연결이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아, 학과에서
예. 정말 자기가 움직여야 되는. 저도 그런 방법을 선택했어요. 물론 학교에서 뵌 분이었지만 전화를 했어요. 그냥 연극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같이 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사실 많은 프리랜서 분들이 혹은 기획자분들이 컨택을 할 때 그렇게 방식을 선택을 하시잖아요.
어, 어, 그죠, 그죠, 그죠.
네. 학교를 갓 졸업한 친구들은 그게 약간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게요.
마음이.
그런 어떤 학교에서 알려주는 거는 뭐 예를 들어 이제 뭐 연극 영화과의 내용이라면 이제 연기하는 법은 많이 알려주지만 그 처음 시작하는
예. 처음 시작하는 방법이 없어요. 왜냐면은 오디션 수업이 있거든요. 카메라 테스트, 카메라 세워놓고, 예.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런 거는 가르쳐주지. 자, 충무로에 가가지고 기획사마다 포트폴리오를 돌려. 이런 얘기까진 하지만 그거를 실행해보진 않으니까요. 그리고 그거를 실제로 영화 배우 지망하시는 분들은 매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메일부터 다 돌려요.
그 영화 감독이나
예, 하루 일과의 시작이, 아니, 그 기획사에다가, 네, 에이전시나 기획사에다가 하루 일과 시작으로 돌리고 메일 한번 확인하기가 하루 첫 일과의 시작인데, 그런 식의 어떤 능동적이고 주체적인 움직임이 필요한 게 프리랜서의 삶인 거죠.
기획사. 아, 제가 읽었던 그 회사 체질이 아니라서요라는 책에서는 번역가 프리랜서 분이신데 그분은 이제 비슷한 케이스죠. 어쨌든 일감을 따내야 되니까. 근데 그거를 중간에서 해주는 에이전시가 있나 봐요. 일감을 좀 물어와서 이 중에서 너 뭐 할래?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성사가 되면 15%를 이제 주는 약간 그런 에이전시도 있던데 그런 것도 있어요?
네.
배우도?
배우들 같은 경우는 근데 이제 에이전시에다가 주는 거죠, 프로필을. 그럼 에이전시에서 또 뿌리고, 예.
그럼 이제 뿌리는 값도 줘야 돼요.
네, 값도 줘야 돼요.
아,
근데 가뜩이나 가난한 게 배우들이거든요. 예.
그죠, 그죠.
사실 돈이 있으면 좋죠. 집안 배경이 있다든지 자본이 본인에게 있으면은 좀 더 안정적이죠, 시작할 때. 근데 그렇지 않으면 정말 발로 뛰어야 되는?
자, 그러면 이제 이 프리랜서 배우로서 배우가 되는 법 약간 살짝 알아봤고, 우리 라 배우님이 하셨던 연극을 조금 이제 소개를 해주신다면 제일 첫 번째 게 뭐였어요?
네. 네. 연극을? 제일 첫 번째 게 이제